소식 들었어요? 프라이드 덕 오리튀김. 뭐 듣긴 했는데 먹어보진 못했다고요. 그럼 소리부터 들어볼까요? ASMR 좀 하네. 그런데 이건 또 뭐야? 오리튀김하고 어묵이 뭐 어쨌다고? 쟤네 또 거기서 왜 나와? 하여간 전반적으로 다 정신없는데 일단 목포 맛집 먹방 시작할까요? 아침부터 설렘, 두근, 흥분, 기대로 들떠있는 이분들.
예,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배고파서?
아니, 설레서. 나 오리 진짜 좋아하는데 심지어 오리 튀김이야. 소스로 다 나와도 오리 튀김은 안 나왔어. 내가 아빠한테 엄청 자랑했어. 아, 오리 튀김 먹는다고.
덕분에 신나서 맛집 덕후 되겠네.
오리 튀김도 먹으러.
거기에다 그곳이 view가 죽인다며?
거기 view도 되게 괜찮겠다. 바닷가 보니까.
view 볼 정신이 있을까?
근데 원래 여자들은 식당 선택할 때 view도 중요하잖아. 알지?
알지, 알지.
<laughs> 사진 찍어야 되잖아.
근데
<laughs> 맞아.
넌 여자랑 밥 먹을 때 view는 무시하고 먹었잖아, 여태까지.
아, 저는 밥만 중요하죠.
양. 특히 양.
양과 싸고.
야! 아, 안
싸고 양 많은데.
예.
아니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자친구 있으세요?
나왔잖아, 다.
확인 사살, 확인 사살.
근데 가까워지고 나면 상관없는데.
그건 괜찮지. 근데
시리야,
전 여기 있어요.
나는 어떤 연애 유형이야?
네, 이동일님은 사랑을 국밥과 같이 의리로 생각하죠. 우정을 쌓아가며 천천히 발전하길 원하는 타입이죠. 그런데 국밥은 식기 전에 빨리 드셔야 합니다.
원래 어묵하면 어느 고장이 떠올라요?
어묵 사실은 부산.
아, 맞네.
부산이 제일 유명하죠.
부산 어묵, 맞아.
여러분, 바다가 보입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기야, 이거 해안도로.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되게 예뻐.
여기 너무 귀여워.
나는 뭔가 그런 토속적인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귀여워. 그니까 나도 너무 귀여워.
웃고 떠들다가 어느새 오리튀김집 도착! 일단 입장 후 주문부터 들어가는데
이게 튀김이에요?
예, 이게 후라이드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 치킨 같다.
이게 후라이드, 양념, 그다음에 이건 마늘 기반으로 한 거고요.
치킨은 1인 1닭인데.
근데 그러기엔 너무 많을 수 있어. 그럼 이렇게 하면은 맞을 것 같은데요? 네, 허니갈릭 duck까지 하나 할게요.
예.
왜냐면 여성분도 한 분 더 계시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달달한 이렇게 하나.
예, 예. 그럼 크리스피덕하고 허니갈릭덕, 그다음에 목포 어묵탕.
그다음에 어묵탕. 네.
아, 이게 오리 어떤 부위인가요?
오리 날개 부분이에요. 오리 날개 먼저 하고 그다음에 안심할 거예요. 그 오리 잡내라든가 그런 거를 더 이제 잡기 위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치킨덕 치킨덕 치키치키덕덕. 오리튀김 조리 과정 치킨 만드는 것과 비슷한데 튀기는 과정은 조금 달라요. 잘 들리나요? 튀김 소리는 청각과 미각을 동시에 자극하는 예술이죠. 모든 것이 다 너 덕분이야.
이제 오리 날개 부분에 근막이 있어가지고 그 근막이 이제 좀 질긴 편이 있거든요. 네, 그걸 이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제 튀기고 있어요.
온도나 그러면 튀기는 시간이 나는 거죠?
닭은 보통 180도에서 튀기는데 오리는 170도에서 튀겨가지고 조리를 하고 있어요. 불포화 지방산이 있어가지고 몸에는 좋습니다.
170도에 튀긴 프라이드 덕, 오리튀김 완성이에요. 제 설명이 도움됐나요? 치킨덕 치킨덕 치키치키덕덕.
일단 맥주 한 잔.
배고파. 다진 마늘이라고?
여자분들은 이런 분위기를 좋아한대요.
그래요.
아, 그
이렇게 예쁘고 노랗고 막 이런 거 해야 된다고요.
원래 뜨끈한 국밥이 최고인데. <laughs> 아, 일부러 헤어진 거야.
연애 못해요.
다이어트 하려고. 아까 뭐라 그랬죠?
일부러 이별 다이어트?
네. 네, 이별 다이어트.
다이어트 최고의 비법은 이별이야.
쫙쫙 빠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빠진 거예요? 근데 지금 빠진 거예요?
웃고 즐기는 사이 오리튀김 주방 탈출!
보자마자 맥주. 안 되겠죠?
맥주? 맥주 마셔도 되지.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방송해야 돼.
이따가? 아, 그렇구나.
라디오도 있으니까.
대리 하나만 불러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왜 오리튀김을 하게 됐어요?
이게 전라도 지역에 지금 오리 생산량이 전국 생산량의 한 60%가 조금 넘거든요.
그렇게 많아?
예, 영산강 유역에 지금 오리 생산지가 주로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될 수 있으면 전라도에서 주 생산되는 것들을 좀 써서 어떻게 요리를 해볼까, 예, 하다가 고민한 끝에 이렇게 내놓은 음식.
올려라 SNS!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어줘.
아니야.
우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나죠.
사진에 영혼이 없구만.
지금까지 이런 오리는 없었다. 또 생각나네. 오늘 저녁에 고고? 입소문 나면 오리는 날 수 있다.
마치 하늘에서 날고 있는 게 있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날개. 날 수 있어요.
날 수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카메라를 너무 심하게 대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안심을 먹고 싶어요.
아, 이게 간질난다.
응. 응. 응.
먹기만 하지 말고 말 좀 해.
아, 원래 진짜 맛있는 거 먹을 때 말이 없는 거잖아요.
너 여자친구 없지?
이게 오리 날개 뼈라는 게 너무 신기해.
통닭보다 조금 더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씹을 때.
치킨하고 소주랑 궁합이 그렇게 맞대요. 근데 얘도 튀김이니까, 칫소. 얘도 오리튀김이니까 소주랑 엄청 잘 맞을 것 같아요.
치맥을 어울린다고 하는데 의외로 치킨이랑 소주가 맛있어요.
아, 그래?
네, 원래 칫소가 궁합이 맞대요.
제가 볼 때는 둘 다 술을 잘 마셔서 칫소가 맞다고 하는 거 같아요.
어묵탕 나왔습니다.
이때 맥락 없이 등장한 어묵탕. 일단 또 찍고 보는데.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오리 말고 약간 해산물은 들어갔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좀 특이하다.
그치.
약간 좀 매운 맛을 내게 하는 그런 게 들어간 것 같은데?
청양고추 아니야? 네? 게? 게.
일단 사장님한테 물어보자고.
아, 재밌다. 맛이 재밌어.
재밌어요 지금 되게. <laughs> 재밌어.
아, 아, 재밌어 맛이.
이것도 되게 재밌어.
아하! 오리뼈로 육수를 내는군요. 그래서 오리튀김에 어묵탕이. 튀김 먹고 난 다음 진한 국물 맛의 어묵탕으로 마무리. 이거 좋은데요?
안 돼요. 왜요? 하필 또. 난 이거 순대인 줄 알았어.
그래, 나도 맨 처음에 순대인 줄
순대가 아니라 이 흑임자 어묵이야?
먹어.
뭐지? 무슨 어묵이야?
채소류하고 그 톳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아, 톳이에요?
예. 전라도가 그 해조류 생산의 거의 대부분이 전라도에서 나기 때문에.
목포에서 어묵 뭐 어떤 인연이 있는 건가요?
목포 지역은 그 공장들이 거의 대부분 사라졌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목포 어묵 복원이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목포에서 생산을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그 목포에서 만든 어묵입니다.
목포 어묵 공장으로 고고! 먼저 목포 어묵의 재료는 뭔가요?
예, 실꼬리돔이 있고 황돔도 있고 명태가 있는데 국내 모든 생산 어묵은 거의 한 95% 이상은 다 원료를 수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연육에는 밀가루 대신 전분 야채 넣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특별한 것은 바다의 천연 조미료 톳!
특산물을 이용해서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좀 차별화되고 건강지향적인 웰빙 해초 어묵 그런 식으로 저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게 프리미엄 어묵이란 말이지. 흰살 생선에 천연 재료가 더해지고 거기에 깨끗한 기름을 사용해서 튀긴다니. 믿고 먹어도 되겠어. 그리고 말이야, 이렇게 작은 공장에서 수작업으로 맛있는 어묵을 개발 중인데 목포 어묵의 영광을 찾기 위해 힘찬 발걸음이 되길 바랄게.
이 오리 모양으로 갖고 저희가 해초 어묵을 그 어묵 탕용으로 이제 저희가 개발해서 일부 공급을 하고 있지만 그건 저희 직매장에서 공급해주고 있고요.
오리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너 동의를 얻었어?
뭐야, 왜 머리가 없어?
아, 미안.
어묵 맛은 어때요?
훨씬 더 부드럽게 씹히는 것 같아요.
종이컵에다가 어묵 국물 떠가지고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들고 가는데 전 남자친구를 만난 거야. 여전히 커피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 이거 오뎅 국물인데.
앞으로 치킨을 먹고 싶고 그런 생각이 날 때 여기 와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싶다라는.
좀 물리지 않았던 맛이었던 것 같아요.
한잔 하러 오는 걸로 <laughs> 끝났습니다.
먹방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떠났으면 좋겠어요.
어딜 떠나요?
아니, 목포 전 지역으로 예.
<laughs> 날아갈 거예요?
평화광장 앞바다 보면서 맥주 한 잔 마시면은 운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자친구랑 같이 오길 바랄게요.
일단 만들고. <laughs> 되게 실례잖아요 이거. <laughs> 촬영 끝.